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상자 까기를 직접 하실 수 있게 브롤스타즈 보석 2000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빼네.
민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브롤스타즈 아빠의 보석 2000개로 상자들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메가 상자 코인 252개, 셸리 30 더하기 35, 포코 36, 니타 49 더하기
더하기?
콜트 더하기 50 곱하기 200.
더하기를 왜 해요?
오, 보너스 보석 3개 얻었습니다. 메가 상자 한 번 더 할게요. 코인 169개, 니타 더하기 8, 콜트 더하기 32, 셸리 더하기 33, 포코 더하기 46, 브롤러 발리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대형 상자
똥집하는 관리. 대왕상자?
코인 54개, 니타 더하기 9, 발리 더하기 33
대왕이야. 더하기를 왜 해요?
해야 되니까. 대형 상자 한 번 더! 코인 63, 니타 더하기 13, 콜트 더하기 25. 코인 늘어나고 보석 줄어듭니다. 메가 상자 코인 231개, 발리 더하기 11, 셸리 더하기 12, 니타 더하기 26, 콜트 더하기 29, 포코 더하기 35. 오, 캐릭터, 아니, 브롤러 옵니다. 브롤러. 데릴, 초희귀 브롤러. 보석 11개. 메가 상자
누가 안 나오네요.
179개, 셸리 더하기 12, 데릴 더하기 12, 콜트 더하기 26, 발리 더하기 32, 니타 더하기 49.
안 나오네요.
캐릭터 또 나왔다. 누구야?
뭐야, 애플이면 나 있는데.
엘프리모 나왔네요. 메가 상자 한 번 더! 195 코인, 니타 더하기 12, 셸리 더하기 15,
아빠 잘 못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뽀뽀 언제 나오는 거지?
데릴 더하기 21, 엘프리모 더하기 24, 콜트 더하기 38. 누구죠?
없는 건데.
리코! 저 있습니다. 보석 3개.
형 없잖아.
아니야, 형아 있어.
아니야, 없어.
깜짝. 누구죠?
나 있어.
페니!
형아 없지? 나 있어.
페니가 나왔네요, 페니가.
엄마, 왜 이렇게 안 나올까?
갑니다.
나올 것 같아.
오, 미니비니.
네.
<gasps> 이만큼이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요. 와. 두 번째 코인 2034개로 상자들은 뜯어볼 것인데요.
과연 전설이 나올까요? 안 할 거야. 기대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새로운 애가 잘 안 나오네요. 아까처럼.
메가 상자 계속 가네요. 코인 302개, 니타 더하기 12, 페니 더하기 20, 포코 더하기 21, 콜트 더하기 38, 발리 더하기 43, 보석 10개!
아, 나올 거예요? 안 나올 거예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뚠뚠뚠뚠뚠뚠뚠.
메가 상자 갑니다! 코인 254개, 콜트 더하기 25, 니타 더하기 30, 리코 더하기 33, 셸리 더하기 34, 토큰 더블러, 더블러, 더블러.
안 나올 것
메가 상자 계속 갑니다.
똥기똥, 똥기똥.
메가 상자
내가 3, 4, 4, 1.
코인 더하기 250 몇 개야? 포코 더하기 26, 발리 더하기 26, 엘프리모 더하기 31, 리코 더하기 34. 오! 뭐야? 전설 나왔습니다! 크로우 전설! 오! 전설 나왔네요.
아, 우리도 갖고 싶다.
전설 획득 성공.
후후후, 후후, 후후후, 후후.
네, 지금 업그레이드 중이에요. 전설 크로우. 두 번째 상자 까보기를 했는데요. 지난번과 달리 전설이 나왔습니다. 전설.
그런데 아깝게 전설 한 개가 나왔고, 진짜 몇 개가 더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도 안 나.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아, 이게 뭐야. 아빠! 뒤로 가세요! 아빠! 저희가 지켜줄게요.
아빠 뒤로 가고 있어. 이겼다!
이겼다. 질 뻔했는데, 이거.